2006년 평생학습도시로 선정된 서산시. 2021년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평가에서 평생학습 기반 우수 지자체로 인정, 15년 만에 평생학습도시로 재지정되었습니다. 또 2022년 제1회 대한민국 평생학습도시 좋은 정책 어워드에서 좋은 정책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서산만의 특성화된 지역 평생학습 체제를 구축하여 세대별, 계층별 맞춤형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여 평생학습도시 서산을 만들기 위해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가는 평생학습 프로그램 서산시민대학. 시민의 인문학적 성찰 및 성숙한 시민의식 함양을 위해 누구나 경제적 부담 없이 질 높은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정말 이제 원해서 정말 좋아서 저는 여기서 배우는 것도 즐겁고 또 저하고 같은 관심을 가진 분들이잖아요. 그분들하고 이렇게 만나는 것도 즐겁고.
그런데 학교 오는 기분으로 여기 센터에 오면 친구도 만나실 수 있고 대화도 나누실 수 있고 더불어 학습까지 할 수 있으시니까 많이 활력이 생깁니다 하시고 말씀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사회 각 분야 전문가를 초청해 시민들의 다양한 평생학습의 기회를 제공하는 서산 아카데미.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시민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강사가 강좌를 배달하여 수요자 중심의 평생교육을 추진하는 학습부름이 배달 강좌.
제 조건은 7명 이상 그 회원들이 모이면 되고요. 특히 학습부르미가 좋은 거는 저희가 이제 공부하는 곳으로 강사님이 와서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시간 절약되고 또 사는 지역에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도 뭐 좋습니다.
정말 하고 싶으신 분들이 모이니까 거의 결석도 안 하시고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시니까 정말 저는 하기가 좋고요. 분위기도 좋고 <laughs> 즐겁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설렘과 기쁨이 있는 성인 문해교육 마을학교. 성인 문해교육 마을학교는 글을 읽지 못하는 성인을 대상으로 한글 기초, 생활 문해 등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뭐 수학도 배우고 영어는 물론 과학, 사회도 배우고 있습니다. 또한 생활에 필요한 키오스크, 또 핸드폰 활용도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고지서가 와도 볼 수 있고 농기계 수리 같은 것 AS도 할 수 있어요. 공부를 하니까 여러 가지 그전보다 이해도 되고요. 사회에 적응하는 것도 좀 좋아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서산시 평생학습관 홈페이지나 카카오 채널로 접속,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들이 생애 주기에 따라서 정보 탐색이 용이하도록 하고요. 또 평생학습 프로그램 간 중복과 부족한 영역의 프로그램을 보완함으로써 서산시 전략적인 생애 주기별 평생학습을 구현하고자 합니다. 네, 저희는 모두가 성장하고 행복한 평생학습 도시 서산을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시민 개개인이 행복한 삶을 위한 평생학습 차원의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원하는 학습을 즐기고 배움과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서산시 평생학습관. 모두가 성장하고 행복한 평생학습 도시 서산.